우리 아이들이 나 혼자만 열심히 잘해서 되는 그런 교육만으로는 한계가 있고, 아마 여기까지 아이의 교육에 생각이 있어서 오신 분들이라면 내 아이가 그래도 자기가 있는 곳에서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는 생각이 저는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내 아이가 잘 된다는데 뭐 싫어할 부모님은 없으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차별점 있게 키우려면은 뭐 그냥 한국적 사고만 떠나서 남을 돕고, 그리고 나만의 브랜딩 잘하는 거. 아까 제가 말한 꿈 넘어 꿈이 있는 아이. 안녕하세요. 저는 꿈 넘어 꿈이 있는 여자 김수영입니다. 와, 제가 한 이 주 전 약 수요일 날 여기에 도착을 했어요. 근데 출발하는 날 새벽 세 시에 제가 살고 있는 캘리포니아에 어디 갔다가 딱 왔거든요. 그러니까 새벽 세 시에 도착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저는 라스베가스 근처에 있는 나바호라는 지역에를 봉사활동을 갔다 왔어요. 근데 그게 그냥 나 혼자 가겠다 해서 간 게 아니라 스스로 거기에 있는 청소년 어린이들이 스스로 내가 가족들과 함께 그곳에 가서 그곳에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해서 제가 다니엘 비전 아카데미라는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데, 그 프로그램에 있는 거 서머 캠프에서 하는 프로그램을 융합해서 그 아이들에게 뭔가 교육을 시켜보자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실리콘밸리 하면 기라성 같은 사람들이 다 있잖아요. 아까 내내 챗지피티 얘기하고 다 했는데 그곳을 만들어낸 곳이 실리콘밸리죠. 그리고 그곳에 만들어낸 사람들이 다니는 회사에 다니는 사람들을 뭐 제 친구이기도 하고 또 그거랑 연관된 사람이 저의 가족이기도 하고 뭐 다 그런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고 있는데, 그냥 또 만나면 다 평범한 사람같이 네, 좋으신 분들인데 그분들이 함께 힘을 모아서 가족끼리 한번 가보자 해서 갔어요. 가서 진짜 어려운 가운데 있는 그 나바호라는 거는 미국에서 살았던 원주민들인데 쫓겨나서 그 한가운데 몰려서 굉장히 극심한 가난과 고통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에게 아이들이, 고등학생 아이들, 여기로 말하면 한 고삼, 고이 이런 학생들이 초등학생 아이들과 함께 어른들과 부모님들과 함께 매년 Thanksgiving 연휴마다 그곳에 가서 봉사활동을 하고 옵니다. 모든 가족들이 함께 그곳에 가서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오는데, 그 아이들이 이런 게 왜 생겼냐면 미국의 명문대학 스탠퍼드, 하버드, 혹시 여기 초등학생들 많이 왔는데 하버드, 스탠퍼드 아는 친구 있나요? 서울대밖에 모르나요? <laughs> 서울대 다니는 친구들도 가고 싶어하는 대학교, 대학원이죠. 근데 여기에서 원하는 네, 그런 인재상은 어떤 친구냐면 아까 제가 말했던 나바호에 가서 남을 도울 줄 아는 친구, 그런 친구들을 인재를 원해요. 왜냐하면 어차피 하버드, 스탠포드 다 똑똑한 아이들이 옵니다. 뭐 그렇기 때문에 거기는 다 똑같이 그 정도 성적인 아이들이 오기 때문에 차별점을 찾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 가지 입시 제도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얼마나 네가 살고 있는 지역사회에서 도움을 줄 수 있냐, 이것을 높이 평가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저마다 다 봉사활동하는데 전쟁이에요, 정말. 근데 처음에는 이게 약간 주입식처럼 이렇게 된 것 같지만 아이들이 잘하면 잘할수록 자발적인 마음이 생겨요. 그 자발적인 마음이 처음에는 어 그냥 봉사로만 끝나는 것 같지만 아이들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능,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걸로 봉사활동을 하기 때문에 남을 돕는 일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더 효과가 좋아요. 나를 위해서 하다 보면 아이들이 스트레스도 있고 내가 잘해야, 된, 잘해야 된다는 긴장감 때문에 아이들이 잘해낼 수 없어요. 그런데 남을 위해서, 내가 남을 도움을 줘야겠다. 내가 나바호에 사는 아이에게 어, 뭔가 얘를 성장시키는데 목표를 둬야겠다. 내가 프로그램을 제일 좋은 걸 알려줘야겠다. 이런 마인드를 가지잖아요. 아이들이 달라져요. 정말 열심히 해요. 자발적인 힘에 의해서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어른들이랑 협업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미국에서 이런 명문대에서는 왜소한 지역들에 가서 도움을 줬고 또 그렇게 거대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내가 살고 있는, 아까 교회도 얘기하셨는데 교회에서 내가 다니고 있는 교회에서 어떤 영향력을 미쳤는지, 어떤 프로그램을 아이들에게 제공했는지, 어떤 도움을 줬는지 이거를 높이 평가하고, 또 내가 살고 있는 동네, 동네에 가서 내가 축구를 좋아한다 이러면 내가 축구를 가지고 어떤 도움을 주냐. 왜냐하면 축구는 손흥민 같은 선수도 있지만 정말 못하는 친구도 있어요. 하지만 축구를 사랑하는 마음은 손흥민이나 그 아이나 똑같이 사랑하는 마음이 있죠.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냐 이러면 그 어린 친구들이 축구 심판 자격증을 따요. 그게 중학생, 고등학생, 중학생 때부터 가능합니다. 그러면 그걸 가지고 그 시티에서 열리는 축구 대회에 가서 심사위원을 봅니다. 이런 것도 미국 대학에서는 굉장히 높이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실리콘밸리는 아이들이 의미 있는 일을 많이 해요. 제가 지금 이걸 하나 가지고 왔는데 이건 뭐냐? 어려운 아프리카 지역 하이티에 봉사활동을 하는 단체입니다. 근데 예니라고 해서 만들어진 단체인데 이거를 지금 공식적으로 만들어져서 이게 활동을 하고 있는데 누가 만들었냐면 고등학생이 만들었어요. 이 학생이 뭐 아프리카 대학에 가기 위해서 봉사활동을 가봤더니 거기에 사는 아이들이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교육의 혜택도 받지 못하고 먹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일회성으로 가서 끝나는 거는 정말 의미 없는 일이다. 이거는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걔 마음의 열정이 불타올랐어요. 그랬더니 이제 그 아빠가 변호사이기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아빠한테 나 이거 non-profit 만들고 싶다. 도와달라 하면서, 근데 또 그 아빠들 직접 자기네들이 만들어줄 수도 있지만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직접 다 찾아다니면서 학교에다가 클럽도 만들고, 근데 그 클럽 만드는 것도 학교에서 쉽게 approve를 해주지 않아요. 타당한 이유가 있어야 되고 많은 서류를 제출해야 되고 선생님도 모셔야 되고 하기 때문에 쉽지 않아요. 근데 그 학생이 그걸 다 만들어내고 또 그렇게 어른들을 찾아다니면서 board member가 되어달라 그런 얘기도 하고, 그래서 서류를 이만큼씩 아이가 만들어서 나라에다가, 캘리포니아 주에다가, 그리고 미국 정말 미국에다가 이렇게 국세청 이런 데까지 다 서류 작업을 해서 이 단체를 만듭니다. 그리고 그 학생은 사람들을 모집을 해요. 돈을 후원을 받아서 매달 뭐 삼십 불씩 이렇게 후원을 받아서 그 지역에 있는 학생들에게 에, 먹을 것도 먹을 수 있게 제공해주고 교육도 받을 수 있게 제공을 해주고. 근데 그걸로만 끝나지 않고 이 친구는 지금 유씨 버클리를 나왔는데 유씨 버클리를 졸업하고 콜롬비아 대학원에서 공부를 하면서도 여전히 유씨 버클리 가서도 클럽을 만들고 대학원, 대학원 콜롬비아 대학원에 가서도 이 활동들을 하고 현재는 결혼을 해서 부부가 함께 네, 여기에 단체를 매년 여름마다 가고 있어요. 이런 활동을 하는데 이 학생이 이걸 만들기 위해서 돈도 필요해요. 그럴 때 어떻게 하냐. 자기 집에 있는 모든 책들, 자기가 읽었던 책들을 다 가지고 나와서 차에다가 실어놔요. 그리고 동네에서 그거를 팔아요. 이렇게 해서 시드 머니를 만들어서 그걸로 이 단체를 설립을 했어요. 근데 미국 대학에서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유씨 버클리에서도 데려가고 다른 명문대에서도 좋아하고 이러죠. 그러, 그렇게 해서 이 친구가 처음에는 대학을 위해서도 생각을 했겠지만 열정이 생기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까지 그 길로 가고 자기의 직업도 그러다 보니까 이런 어려운 지역에 찾아다니면서 도시 설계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도시들을 아름답게 설계해 줄 수 있을까? 자기의 결국 열정과 정, 그리고 공부에까지 다 연결이 되어서 이런 일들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또 스탠퍼드, 하버드에서는 어떤 능력을 높이 평가하냐면 글쓰기입니다. 아까 전에 그래서 우리 두 분께서도 계속 말씀하셨지만 책을 읽고 사고해서 글을 쓰는 능력이 필요해요. AI 시대가 돼서 정말로 아이들이 안 해도 많이 할 수 있는 능력들이 생겨났어요. 그렇지만 정말로 스토리를 가진 아이, 그런 아이들이 이런 명문대에서 원하는 아이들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뭐 우리가 이제 한국에서만 살 수도 있는 사람도 있지만 한국이 아닌 미국까지 전 세계적인 아이들로 키우는 게 사실 많은 부모님들의 꿈일 거예요. 뭐 아까 말씀하신 대기업들 회장들도 보면 한국에서만 키우는 경우는 극히 드물죠. 다들 해외 대학에 많이들 보내고 명문대로 보내려고 하고 어떻게 하면 그곳에서 능력 있는 아이로 자라서 이쪽으로 와서 또 그거를 베풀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을 할 텐데 그런 교육이 하려면 차별점 있게 뭐 제가 서울대 다닌 사람도 진짜 많이 보고 카이스트 뭐 명문대 다닌 사람 진짜 많이 봤지만 네, 그 사람들이 공통되게 말한 거는 미국 회사에서 그 아마존이라든지 애플, 네, 구글, 유튜브 이런 회사에 다니는 사람들이 다들 지인인데 얘기를 하다 보면 다 똑같이 얘기합니다. 정말 내가 왔더니 수학 문제 하나 더 아는 거, 영어 좀 잘하는 거, 이것보다 나에게 지금 가장 필요한 능력은 사람들과 커뮤니케이션하고 글을 쓰는 능력이다 하는데 그 커뮤니케이션은 결국에 생각하는 거에서 나오는 거예요. 계속 매일매일 같이 사람들이랑 디베이트를 하는 거예요. 일하는 사람들과. 그런데 저희는 질문하라고 해도 약간 부끄러워서 한국 문화는 조금 잘 질문을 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죠. 그런데 거기에 사는 인도 사람, 미국 사람, 유대인들 정말 질문이 장난이 아닙니다. 너무 어쩔 때는 이렇게까지 공격적이라고 할 정도로 정말 치열하고 깊이 있는 사고를 하면서 대화를 하면서 토론을 합니다. 근데 그게 결국에 회사에서 자기를 피알하고 자기를 알리는 능력이 돼요. 그리고 구글 같은 경우는 승진을 할 때 어떻게 할까요? 윗사람이 평가를 해서 할까요? 뭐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일 첫 번째는 자기가 승진을 하려면 내가 왜 승진을 해야 되는지 일목요연하게 표현해서 글을 써서 제출해야 돼요. 그러니까 결국에 나라는 사람을 아주 잘 알려야 되고 그거를 그 상대방이 공감할 수 있게끔 써서 내야 돼요. 그러려면은 생각하고 쓰는 능력이 필요하고 나를 브랜딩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능력을 어릴 때부터 우리 미국에 사는 아이들은 그런 훈련으로 자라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미국 입시에도 계속 나를 알려야 돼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차별점이 뭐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계속 계속 알려줘야만이 괜찮, 이거 없이 결국에 그게 회사를 들어가서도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그걸 보고 윗사람이 감동을 해야 돼요. 내가 아, 얘가 타당하게 생각이 되네? 그러니까 통과시켜주자. 이렇게 해서 승진을 하게 되는 경우입니다. 그거 없이는 승진의 일 차적인 기회가 들어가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 아이들이 아무리 똑똑하고 잘나고 공부를 잘한다고 할지라도 자기를 객관화해서 남들을 감동시킬 만한 글을 쓸 수 있는 능력이 없다면 아이들이 그 거기에 가서 그 사람은 승진을 할 수가 없고 도태될 수밖에 없게 되는 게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하면 아마존 같은 경우 어, 승진을 할 때, 승진할 때 요구 조건으로 다른 사람과 얼마나 협업을 잘했는지를 봅니다. 그래서 심사를 다 끝냈어요. 다른 거 다 만족했어요. 그런데 상대방 같이 일하는 사람들한테 가서 물어봐요. 이 사람이 너를 얼마나 도와줬어? 너에게 어떤 영향력을 줬어? 그리고 너한테 얼마나 많은 도움을 요청했어? 이런 걸 물어봅니다. 근데 거기에서 쟤는 자기 혼자만 일했어. 쟤는 도움을 요청한 적도 없고 내 도움을 들어준 적도 없었어. 이러면 그 사람은 승진할 수가 없습니다. 그게 제가 직접 그곳에 다니는 사람들에게 들은 네, 시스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나 혼자만 열심히 잘해서 되는 그런 교육만으로는 한계가 있고 아마 여기까지 아이의 교육에 생각이 있어서 오신 분들이라면 내 아이가 그래도 자기가 있는 곳에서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한다는 생각이 저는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내 아이가 잘 된다는데 뭐 싫어할 부모님은 없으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차별점 있게 키우려면은 뭐 그냥 한국적 사고만 떠나서 남을 돕고 그리고 나만의 브랜딩 잘하는 거. 아까 제가 말한 꿈 넘어 꿈이 있는 아이. 근데 그 영재들의 공통점은 저는 한국이나 미국이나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 훈련이 얼마나 잘 됐냐 안 됐냐의 차이점에서 많은 차이를 불러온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도 아시는 그 모든 유명한 회사들은 뭐 좋은 사람도 있고 나쁜 사람도 있지만 그 사람들이 모두가 자기가 벌어들인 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식을 그냥 자기만 이렇게 갖고 있지 않아요. 그거를 사회에 환원하는 거. 이것이 훈련이 너무나 잘 돼 있기 때문에 그런 훈련들이 미국과 한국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 아이가 가지고 있는 재능이 있다면 어떻게 다른 커뮤니티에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많은 분들이 앞에서 얘기해 줬는데 그런 능력을 키우려면 정말 책을 읽고 쓰고 토론하는 능력, 이거를 키워줘야만이, 왜냐하면 앞으로 AI 시대가 되기 때문에 확실성이 있는 직업을 알 수가 없고 앞으로 미래가 어떻게 될지 제가 전문가들 다 만나봤거든요. 그분들도 정확하게 모르겠대요. 왜냐하면 정말 급변하기 때문에 예측할 수 없는 시대가 되니까 우리 아이가 그런 변화하는 시대에 바로바로 적응하고 바로바로 새로새로 학습을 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려면 읽고 생각하고 쓰는 능력, 이 능력을 절대 포기하지 말아야 되고, 부모님들이 아이들에게만 시키는 게 아니라 부모님들도 나의 꿈 너머의 꿈을 찾는다면 그 모습을 절대 아이들이 허투루 생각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부모님의 뒷모습을 보고 아이들도 꿈 너머의 꿈을 가지고 정말 세계적인 아이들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집에 돌아가신다면 아이와 함께 앞으로 오랜 시간 동안 계속 꿈을 찾아가길 바래요. 왜냐하면 꿈이라는 게 하루아침에 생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이와 함께 다양한 경험들을 하고 실패도 많이 해보고 그런 경험들을 통해서 정말 꿈 너머의 꿈을 찾아가야 되는데, 실리콘밸리 같은 경우는 실패를 권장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창업을 하더라도 뭐가 완벽하게 갖춰진 상태에서 창업을 하는 게 아니라 일단 해봐. 법이라든지 규제가 틀린 게 있으면 그때 가서 바꿔. 그런데 한국은 일단 다 완벽하게 갖춰진 상태에서 법적인 거, 서류적인 거 이런 상태에서 창업을 하게끔 돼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이 실패를 많이 할 수 있게 꼴찌도 해보고 중간도 해보고 일 등도 해보고 이런 경험들, 다양한 경험들, 그래서 속상도 해보고 다시 또 수정을 해서 자기를 개발시키는 그런 능력들이 필요하니까 우리 아이들이 많은 경험을 하는데 제일 중요한 게 독서고, 이러니까 많은 경험을 하면서 책을 읽고 깊은 사고를 하여서 정말 여러분 옆에 있는 다른 친구들과 똑같은 아이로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다른 아이, 나만의 아이의 색깔을 가지고 있는 아이로 만들어서 세계적인 아이의 부모님 그리고 아이가 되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